<laughs> 입술로 하시는 것 같은데.
잘하네. 아, 좋네.
아, 잘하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학님하고 처음이죠.
네, 처음이네.
모드 챌린지. 와, 오늘 운학님하고 아, 방금 운학님이 시작하기 전에 이 생물체도 이름이 왜 이러냐고.
오, 모드 챌린지. 그 이름 누가 지었어, 이거?
아, 이름 내가 제일 잘 지었잖아.
아, 잠들님이 지었어요?
예.
아, 잘 지었네.
아, 뭔 소리야.
<clears throat> <laughs>
그 뭔 소리야. 아, 여튼 우리 아, 얘는 엔더맨이라 덕이.
아유, 뜻이 있나? 아,
얘는 닭이라 닭이.
헐, 저 나감요.
아, 왜 그래? <laughs> 아, 엄청나잖아, 진짜.
<laughs> 아, 네이밍 센스 보소. 아, 네네.
자, 일단 오늘 설명을 좀 들어볼게요.
네.
혹시 오락실 게임이나 고전 게임 좋아해? 나는 가끔씩 찾아서 해보는 편인데 메탈 슬러그도 재미있고 던전 앤 드래곤 시리즈도 재밌지. 도트 특유의 따스함이 느껴지는 거 있지? 말이 길었지? 옆으로 가. 원래 얘가 주 설명이야. 설명충, 약간 설명충이라고.
음.
자, 안녕하다.
오.
오늘 럭키블럭은 갈색이래요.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래요. 오늘 누구랑 같이 하니? 오늘 게스트는 운학서른.
뭐라고?
<laughs> 운학서른이다.
이 닭이 지금 치킨이 되고 싶나, 이씨.
<laughs> 튀겨주고 싶은가?
어, 털 뽑히고 싶은가 보네.
오늘 미니게임은 상자를 찾아라래요. 정해진 공간에서 5분간 상자 더미 속에서 덧상자를 찾아내야 된대. 반드시 제공하는 도끼로만 캐야 하고요. 추가적으로 상자 속에 있는 책들을 가져오면 추가 럭키블럭을 준대요.
음.
이게 이제 상자랑 덧상자가 이제 눈썰미가 있으면은 보이잖아요.
앞에 빨간 거.
아, 예, 빨간 거. 그걸 찾아야 되나 봐. 과연?
어, 눈 안 좋은데 나.
그거 안 돼!
<laughs> 적록색약에서 구분 못하는데 나.
안 돼! 안 돼! 오빠가 있어요.
<laughs> 뜨리만 따라다녀야겠다. <laughs>
<laughs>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아, 큰일 났네.
아가씨, 저 좀 인도해 주세요.
오늘의 보스는, 미믹이래요. 매우 매우 고전적인 tricky 보스인데, 관통 데미지를 주기에 조심해야 된대.
오.
방어력을 무시한대.
오.
굉장히 세겠군요. 자, 그러면은 슬슬 미니게임을 하러 가죠. 운학님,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몇 분 동안 계요, 우리? 미리 찾아. 5분 동안? 오케이. 자, 3, 2, 1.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캐도 되나?
아, 아무거나 캐면 안 되지. 오, 여기 있다, 하나. 오케이, 하나, 나 하나.
오, 오, 어떻게 구분하지?
여기 하나. 뭐 어떻게 구분해? 잘 해봐. 할 수 있어, 오빠는. 여기 있다.
아, 이거 나를 저격한 컨텐츠야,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구분이 안 돼.
안 돼. 잘 해봐, 잘. 구분이 안 돼, 진짜로?
오, 진짜 구분이 안 돼.
야, 큰일 났어, 이거 큰일 났어.
<laughs> 이게 안 보여. <laughs> 아니, 설명 좀 해줘, 누가. 이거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이거. <laughs>
자, 이 앞에 뻘고 제가 캐리해야겠네요, 오늘.
야, 이거 어떻게 아무거나 캐고 싶은데? 다 때려 부수면 되나, 그냥?
다 떼부숴? 그럼 뭐 일단 이게 내구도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내가 부수란 걸 부술래?
아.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두 개 꽉 나왔어, 지금.
어디? 아, 두 개 꽝이라고? 안 돼! 어, 야, 이거. 이거 아니지?
어떻게 구분하지?
잠깐만, 내가 캐라는 거 캐.
아, my eyes. 램.
여기 없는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아가씨가 캐란 거 캐야지.
오케이.
뭐야? 어허! 상자가 나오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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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위에 거.
어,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캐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캤어, 캤어? 어, 요거 캐, 요거, 요거.
이거 왼쪽 거?
어. 오케이, 나이스.
아하하. 아하하.
그리고 이쪽에도 있나? 예, 1분 10초 나서 괜찮은데 벌써? 큰일 났.
오케이.
이거, 오빠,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
이거 옆에, 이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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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쏘리.
나 아니고!
<laughs>
아니, 그거 아니야! 옆에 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야?
어.
헐, 내 도끼.
안 돼. 나도 빨리 캐야겠다, 그냥. 내가 캐고. 이거 위에 거, 위에 거, 이거.
위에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이제 없어. 나가자, 나가자. 여기 있다.
없어, 없어, 없어.
또 어딨지? 2층, 2층 가자, 2층.
2층, 2층, 2층 고고.
여기 없는 것 같아. 2층 고!
고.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일단 내 내구도가 다 되는 데까지 내가 캐야겠다, 일단.
위에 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캐고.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어?
<laughs> 저격 컨텐츠라니.
아이, 잘 캐네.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 이 누구야 도대체 이거.
<laughs> 이거, 이거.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없어, 없어. 진짜 오빠 바보 됐네, 지금. <laughs>
<laughs> 나 여기 왜 온 거야? <laughs>
아, 나. 저격 컨텐츠였다고 한다. 여기 있다.
이럴 수가. 이거 음모가 분명하다.
이거는 뭔가 뒷세력이 있나. 이거 캐고. 나 내구도가 없어져가. 이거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은근. 꼼꼼히 보는 게 쉽지가 않네. 여기 있다.
무슨 차이야 도대체? 이거 똑같은데 내가 볼 땐.
아니야, 똑같지 않아. 아, 진짜 그렇구나.
100% 똑같은데.
이거 캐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가 캐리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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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오빠, 이거, 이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오오오.
오케이. 내가 올라갈게, 그거에.
또.
이거, 이거.
예.
오케이, 나이스. 먹어, 먹고. 이쪽 방 많다, 이쪽 방 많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이거.
오, 예.
오케이.
뿅.
그리고 이거.
뿅. 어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많다. 여기, 이거.
이거.
그래서 시간이 넉넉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잘 캐네. 이거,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란색 바닥 위 상자는 CD가 들어있대. 잠깐만, 잠깐만. 아까 봤는데?
아까 많이 봤는데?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아, 여기 있다.
응.
이거 상자 안에 그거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 책?
상자도 열어봐야 되는구나.
그니까, 상자 열어보자. 상자 파밍, 상자 farming.
CD는 뭐에 쓰는 거야?
CD? 그냥 CD인가? 책을 찾는 거 맞지, 이거? 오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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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오오, 왜, 어디, 어디.
이쪽 방, 이쪽 방! 뛰어와, 뛰어와! 여기, 여기!
오,
이거, 이거.
얍.
이거하고 이거 위에, 이거. 아, 미안해. 이거, 이거.
어, 위에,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추가 lucky block이네, CD가.
아.
노란색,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오빠, 여기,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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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방, 옆방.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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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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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거.
오케이. 그리고 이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됐어. 여기, 여기 구석에도 있어.
자. 호이, 호이, 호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많이 켰어, 많이 켰어.
어.
충분할 것 같은데?
다 캔 거 같은데, 거의?
되게 많다. 이제 쭉 보면서 노란 블럭만 찾으면 될 것 같아.
1층에 내려갈게. 노란 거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CD 어깨 하나.
나이스. 아.
CD 2개.
오케이. 지금 나도 CD 2개야. 여긴 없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CD 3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여기, 했네? 저희 끝, 끝!
이득이요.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20초나 남았어? 아, 여유롭네.
아, 20초 남았어? 클라스 이게.
여유롭네.
와, 이게 근데 CD 이름이 다 원숭이 섬의 비밀, 영웅전쟁 툼레이더 1, 막 이런 거네.
그만. 메탈 슬럭,
저희 끝났어요.
고전 게임이네.
이거 어디다 하면, 왔다. 나한테 올래? TP, TP?
네.
OP 줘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넣어보자. 나 38개.
38개, 나 16개.
하고, 음반 3개.
음반 2개.
오케이. 완전 많다. 환세취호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와. 환세취호전. 이거 덧상자 개수만큼 주면 완전 많은데?
야, 이 게임을 안단 말이야?
응.
헐.
환세취호전 알지? 오빠, 오빠,
님 나이 혹시 나랑 비슷?
아, 오빠 여기 이거 반 가져가.
<laughs>
27개. 더 줄 텐데?
감사, 감사.
오, 야, 짱 많이 준다.
어우.
여기 안에 5개 있거든? 5개 가져가. 우리 거의 한 세트 얻었네, 그러면. 대박이다.
32개 있다.
됐다.
<laughs>
이거 32개? 좀 있으면 오빠가 생맹씨를 위한 배.
아니, 색맹이 아니라 색약이거든요.
<laughs> 생맹은 아니야.
아, 색약 무시하지.
<laughs> 자, 까볼까요? 잘 나와야 되는데.
나를 흑백 인간으로 만들고 있어.
<laughs> 오, 괜찮아, 그거 괜찮아.
오, 뭐야 이거. 종. 이거 뭐야 이거.
아유.
뭐야.
오, 럭키, 징징이 나이스.
징징이다.
아유.
징징이. 다이아를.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해놓고. 좋은 거 좀 나와야 되는데, 우리, 그치?
아, 징징이 나와. 오,
<laughs> 아니, 위더가 다 죽인다, 위더가 다 죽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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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이, 깜짝이야.
Lucky villager 두 마리 있었는데 다 죽었어.
어이, 깜짝이야. 아, 우리 징징이 어디 갔어? 내 사랑 징징이.
아니야, 남았어. 몇 마리 남았어.
오케이, 책도 나왔고요. Lucky block.
오케이.
뭐 나왔어?
Lucky block book. 뭐야, 뭐야.
뭐야?
살려줘.
<laughs> 쟤 진짜 세. 아이, 뭐야. 왜 좋은 게 안 나오지? 왜 큰일 났어.
갑옷 입어야겠다. 화살.
오케이, 갑옷. 갑옷.
좋았어. 난, 없어졌네.
어?
좋았어.
갑옷 좋다. 오빠 갑바 잘 나왔네? 어?
뭐야, 뭐야.
야옹이 되네.
야옹이들이네.
어! 황금사과!
황금사과.
나이스, 황금사과.
황금사과 게이득. 뭐야.
아! 잘 가.
아, 아, 네.
안 돼. 제발. 마하봤냐?
여기 어디야?
아이, 뭔 포테이토야. 나한테 오게. 여기 냄새 포인트 해야겠다.
오케이.
POINT. 오케이. 자, 나 17개 남았는데.
오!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아!
어머야, 어머야.
뒤에서 몰래 까야지. 됐다, 됐다.
오, 책, 책, 책.
왜 이렇게 무기가 안 나와? 아, 왜 이렇게 이것만 나오지?
그니까.
아! 밥이다, 밥! 오, 무서워.
오.
금, 닭?
닭이다, 닭.
헉!
다이아몬드.
오케이.
야, 인챈트 엄청 많이 얻었어.
진짜?
인챈트 책 짱 많아.
나 다 버렸는데, 그거.
아, 버려야 돼? <laughs> 오, 뭐야? 밥 나왔다, 밥.
밥?
밥 나왔다, 밥.
밥?
배고프게 쓰리.
잠깐만, 우리 다이아 같은 거 없나?
다이아 있어, 나.
진짜? 나 나무 있어, 나.
여기 다이아. 오.
대박, 대박. 이거 그거 할 수 있겠다, 우리.
뭐야?
좋아.
밥 또 나왔다, 밥 또 나왔다.
밥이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아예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자꾸 밥이 나오네.
화살, 나이스, 화살.
화살 좋고요.
Lucky bow 같은 거 나오면 대박인데, 이거.
구요.
오케이, 나도 갑바가 좀 완성되어 가죠.
이게 뭐야? 오케이.
바지를 입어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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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멀리 있는데 저렇게 많이 달아?
엄마요. 엄마요. 와, 대박이네.
진짜 세. 나 끝났어. 아, 몇 개 남았어요?
2개.
오케이, 해봐.
근데 요 안에 lucky block 4개 있어. 이 안에.
아, 진짜 내가 캘게, 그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이아.
뭐야? 네더벨이네.
네더벨? 에.
에헤이. 버려, 버려, 버려.
자, 요 안에서 좋은 게! 헉! 철검하고 철곡갱이.
오호.
나이스.
나 다이아 7개 있어.
나이스. 삽. 와! Lucky bow! 다이아 나왔다, 다이아!
우후후.
이 안에서 대박 터졌는데? 대박이야.
야, 좋구만.
오, 헉, 무한이네? 대박이다. 오케이, lucky bow로 승부를 보겠다. 어딨어?
나 여기.
오케이, 이거
님 뒤에. 응.
내가 이거 조합대를 여기 설치했으니까 뭐 조합하시오.
오케이, 오케이.
몇 개 있어요? 그 다이아? 7개?
다이아가 7개. 나무는 없어, 나.
그래? 나무를 줄게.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허.
난 나무 또 가져와야지. 저기 있거든.
됐어.
일단 헛 이걸로 무기 뭐 만들었어?
무기를 만든다. 다이아몬드 검.
오케이, 나도 그럼 다이아몬드 검을 만들고 인챈트를 하자.
인챈트 보자. 인챈트 책 많이 있어.
여기 있어. 인챈트 테이블.
오, good.
뜬, 뜬!
준비성이 철저하다.
오케이, 날카일! 뜬.
보호일! 나이스. 쩐다.
난 레벨이 없네.
아, 내가 해줄까?
어.
뭐 해줄까?
칼.
오케이, 칼. 날카의 신이시여. 제발. 후터! 오케이, 날카일!
허허. 어허허허.
쩔어.
어허허. 좋았어, 좋았어.
됐다. 그리고, 그 바지 하나 해줄까?
좋았어. 바지, 바지.
다이아 몇 개 있어요?
다이아 다 썼어.
남았지? 다 썼다고? 어디다가?
모자 만들었어, 모자.
아, 합쳐서 이거 갑바 만들려고 하려고 그랬는데.
까비형.
까비염.
까비형.
뭐야. 모자든 뭐든 내가 해줄게.
바지.
인챈트.
모자 해줘, 모자.
오케이. 헛! 보호의 신! 오케이, 보호일 친수성일.
오, 이거 대박이네.
잘하지? 나도 하나 한다.
오.
아, 근데 뭐 정작 내 거는 왜 잘 안 나오지?
<laughs> 아, 우리가 잡는 게 뭐였지?
정작. 우리 참 mimic.
미믹이라.
잘해봅시다. 자, 일단 회복 포션하고 신속 포션.
좋았어. 화살도 많이 있다.
나 포션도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우유도 있고 물도 있고. 오케이, 됐어, 됐어.
내가 이걸 나눠줄게. 황금사과 2개.
3, 3, 2 라는데?
가자. 가면 돼, 이제. 호도도.
고고싱, 고고싱.
와, 황금사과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쉽게 깨겠네. 여기 닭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일로 오시오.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이것도 더 쌍자인데 그렇게 안 보여?
더 쌍자?
응. 가운데 여기 안 빨개?
무슨 차이야 이게 도대체.
<laughs> 와, 진짜.
<laughs>
이거 소환한다, 보스.
옙.
보스 소환할게요.
옙.
간다. 하나, 둘, 셋.
뭐야? 진짜 mimic이네?
진짜 mimic이야, 이거 봐.
이전 게임에서 보던, 근데 되게 귀엽네.
귀엽다. 생각보다 귀여운데? 아픈가? 독 걸려, 독 걸려, 독 걸려!
엄마야.
독하고 배고파, 배고파. 아, 아파, 아파.
독하고 배고파, 배고파. <laughs>
아, 나 왜 이걸로 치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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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근데.
나는 활을 잘 쏘지.
활 잘 쏘아. 원래 신궁운학이잖아요.
<laughs>
그쵸?
뭐야, 이거 뒤에 있는 걸 못 보네?
아! 와!
엄마야, 엄마야. 헐, 죽었어.
우와! 쭉쭉 달아, 쭉쭉 달아. 가까이 가면 잘 안 되겠다. 우리 활로 하자, 활로.
나에게 달렸는가?
와, 진짜, 진짜 쭉쭉 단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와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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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맞춘다. 와다오! 헛! 헛! 오케이, 완전 잘 맞췄어. 어딨어?
어?
오빠한테 어그로 끌렸네? 나 그러면 이걸 먹고 뒤에서 막 치겠다.
어.
짠짠짠, 짠짠짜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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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밀쳐내, 밀쳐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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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한테 와, 나한테. 나한테 밀쳐지 마.
빰, <laughs> 빰, 빰.
우유 마셔야지. 우유 먹고.
호도도 빰. 오케이, 빰.
잠깐만, 오, 깼다, 깼다.
빰.
아, 뭐야, 뭐야.
빰. 빰. <laughs> 와, 이게 뭐 이런 게 나와?
Yes.
슬라임 볼이 나오네? 오! 그림? 와, 짱 귀엽다.
야, 이거 나도 아이템, 나도 아이템.
어딨어? 이거 볼래?
나도 아이템.
구경할래요? 짠.
뭐야 이게?
그림.
오, 나온다, 나온다. 아, 열, 열.
쩔지. 열, 올.
멋진데? 열.
하율님이 그리신 못난이 하율님 알죠?
역시 하율님, 내가 소장하겠다. 안녕.
안 돼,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안녕. 예, 애기야.
주세요, 주세요.
<laughs> 때릴 것까지야.
주세요, 주세요.
아가씨 성격이 난폭하시네.
아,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명예전당으로 가시죠. 거기에 이거 전시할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어디죠?
룰루루. 헤이!
에.
헤이! 어서 와.
아가씨 왜 이렇게 성격이 난폭하시죠?
전당은 처음이지.
응?
아가씨 뭐요?
어우. 아, 성격이 난폭하시네, 아가씨.
뭐라고요? 일로 와요. 오늘은 갈색이라 이 갈색에 들어갈 거고요. 우리 고양이에요.
고양이다.
들어가.
이름이 뭐죠?
꾸미, 꾸미.
꾸미, 뿅.
뿅, 뿅. 오! 짠. 여기다 설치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헛!
크, 아.
뿅, 뿅. 뭐야, 뿅, 뿅.
작품이.
뭐야, 이거!
왜, 왜? 왜, 왜?
아, 깜짝이야. 원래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펙트가 나오거든요.
왜 상자?
오늘은 상자를 막 설치했네.
아.
헐. 자, 오늘 컨셉은 상자야.
오늘의 컨셉은 상자구만.
완전 상자네. 좁아, 좁아. 일로 오세요.
네네네.
네. 자, 여러분, 여튼 오늘 운학님하고 첫 챌린지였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땠어요?
완전 즐거웠어요.
오, 그래서 오늘 그래도 나름 신궁 운학 덕분에 잘 깬 것 같아요. 무난하게. <laughs> 처음에 미니게임 할 때 짱 웃겼음. 이게 진정한 협동이지, 진짜.
<laughs> 아니. 그렇지.
그렇지.
와, 팀플 좋네. 짝, 박수 짝, 짝.
박수 짝. 아아아.
<laughs> 네.
빵, 빵, 빵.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자, 뒤에 그림은 못난이 하율님께서 그려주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하율님 유튜브 많이 놀러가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챌린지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laughs>